이렇게 해서 청소년기를 지나서 20대 때 대학 생활을 하십니다.
네.
그리고
<laughs>
지금 사회복지사 석사과정까지 마치셔서 성인이 된 이후에 다시 이제 또 진학을 하셔서 공부를 하신 거예요.
네.
그러면 20대 때에 다녔던 학교의 환경과 성인이 돼서 교육을 받았을 때 학교의 환경, 어떤 차이점이 있습니까?
네. 네, 하늘과 땅 차이라고 볼 수 있어요.
하늘과 땅 차이요.
네. 제가 20대 그 시각장애인으로서 학교를 다닐 땐 성적을 좋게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레포트를 중간고사로 대체하는 경우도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저는 레포트를 쓰질 못하잖아요.
아,
레포트를 쓸 수가 없어요. 기말고사나 시험을 볼 때도 그 당시 누가 대필해주거나 이런 수 없었어요. 그때만 해도. 그러니까 제가 그거를 정말 시력이 많이 안 좋은 상태에서 그걸 써야 되니 이게 제대로 필기가 잘 안 되겠죠. 그런데 이제 사회복지 쪽은 이제 40이 넘어서 했는데 수석 졸업했어요.
네.
이제 한 10년 전 일이죠. 그 즈음부터는 장애 학생에 대한 지원이 우리나라가 많이 선진화되기 시작했어요.
네.
컴퓨터 프로그램들이나 이런 게 장애인을 위한 프로그램들이 많이 개발이 돼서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면 그 안에 있는 글들을 다 읽어줍니다, 컴퓨터가.
음.
그러니까 이제 교수님이 문제를 USB 같은 데다가 문제를 가져오셔요.
네.
그러면 그걸 꽂고 거기다가 제가 답안을 타이핑을 해서 답안을 쓰는 겁니다. 얼마나 좋든지요.
네.
그리고 공부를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교수님이 이제 강의하는 내용을 그 노트북으로 놓고 다 프리노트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노트로 오히려 학우들한테 제가 나눠줬죠.
아, 오히려.
네. 나중에 이야기가 나오겠습니다만 제가 또 세계 최초의 장애인 속기사거든요.
네.
<laughs> 그러니까 필기 오죽 잘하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오히려 제가 도움을 주는, 네, 그렇게 장애 학생의 지원이 있고 없고가 이렇게 큰 결과를 가져온다.
음. 음.
그래서 교육에 있어서는 장애 학생 지원이 정말 필수적인 것이다.
음. 거의 절대적이네요.
절대적입니다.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자, 그래서 그 속기사 말씀을 하셨지만 이제 <laughs> 거침없는 도전이 시작됩니다.
예.
이제 여러 가지 최초라는 타이틀이 이제 앞에 붙게 되는데요. 세계 최초의 시각장애인 속기사. 네, 말씀하신 대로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시각장애인의 경우는 직업 영역이 너무 한정되어 있습니다.
네.
예, 대부분이 다 아시겠지만 안마에 종사를 하죠.
안마. 그렇죠.
1997년의 일인데요.
네.
그 당시에 장애인 고용공단에서 연구과제를 하나 진행하게 됐어요.
시각장애인 직업 영역이 너무나 한정돼 있다. 새로운 직업 영역을 발굴할 수 없을까? 그래서 연구됐던 직종이 두 개가 있었습니다.
네.
하나는 헬스키퍼, 또 하나가 속기사예요.
네.
헬스키퍼는 일반 직장에 시각장애인 안마사가 취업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직장의 직원들의 건강을 케어해 주는 거죠. 네, 안마로서.
아.
그거 하나가 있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속기사예요. 속기사는 사람의 말을 들으면서 실시간으로 그걸 기록하는 게 기본 업무입니다.
그렇죠.
시각장애인은 눈은 안 보이지만 귀는 잘 듣지 않겠나? 가능하지 않을까? 그걸 전제로 해서 이제 연구과제로 진행이 됐던 거예요.
네, 연구과제로요.
그렇습니다. 그것을 이제 제가 그 정보를 듣게 되고 도전하게 된 거죠.
그때 그럼 도전할 때 몇 명이 같이 이렇게 도전하셨나요?
네. 그 공지를 참 많이 띄웠어요. 장애인 고용공단에서. 여러 군데로 띄었으나 단 2명, 신청자가 단 2명이었습니다.
아,
예, 그때만 해도 그 안마라는 직종이 상당히 안정적이었고요.
네.
어떤 그 급여 수준으로 따져봤을 때 괜찮은 수준이었거든요.
네. 네.
지금은 많이 열악해졌습니다만 그런 환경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지 도전 신청자가 저를 포함해서 단 2명이었어요.
최종 그 두 분이 다 자격을 취득하게 되셨나요?
안타깝게도 그 친구는 중간에서 포기를 한 거예요.
아,
그것이 저에게는 굉장히 큰 부담으로 왔는데, 왜냐면 제가 이제 이게 연구 과정이잖아요.
네. 그렇죠.
공부를 하다가 제가 자격증 취득을 못해요.
네.
아니면 중간에 그만둬요. 이러면 시각장애인에게는 이 업종이 부적합한 업종이구나, 이렇게 보고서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겠죠.
이러면 그렇겠죠.
그래서 정말 나 혼자의 문제가 아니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내가 여기서 실패를 하면 후배들에게도 기회조차 없을 수도 있구나.
그렇죠.
그래서 정말 열심히 했어요. 정말. 다행히 그 이듬해 1998년에 속기사, 국가자격 속기사 상급을 취득을 했고요.
네. 네.
그리고 그 이듬해 1급을 취득을 했는데 국가 자격으로는 이것이 이제 세계 최초의 일이죠.
아, 대단하십니다.
장애인으로서. <laughs>
자, 그래서 속기사 자격증을 취득한 이후에 좀 행적을 좀 말씀해 주시죠.
네. <laughs> 그 당시에 제가 자격증을 취득을 하고 속기 전문 기업에 취업이 돼요. 근데 인생이 참 재미있는 게 이제 1999년도부터 우리나라의 청각장애인을 위한 자막방송이 시작이 되게 된 거예요.
아, 99년에요.
네. 그걸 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들이 누구일까요? 속기사죠.
그렇지.
그런데 그게 참 희한하죠. 제가 시각장애인이에요.
네.
그 속기사예요. 그리고 청각장애인을 위한 일을 해요.
아,
그러니까 이쪽 유형의 장애인이 또 다른 유형의 장애인을 위한 일을 하는 곳에서 이제 일을 하게 된 거지 않습니까?
예.
네, 그렇다 보니까 이게 이제 좀 화제가 됐었죠. 또 다른 일을 하게 되는 그런 일까지 이어졌죠.
그렇군요. 거침없는 도전이 또 계속 이어지는데요. 이렇게 해서 시각장애인 최초로 방송 MC 데뷔라는 기록을 <laughs> 세우게 됩니다.
좀 특이하죠, 그렇죠?
아, 특이하죠.
시각장애인이 네, 청각장애인을 위한 일을 하고 그리고 이제 최초로 속기사가 된 것도 그렇고, 네, 그러다 보니까 방송 매체에 그 출연 요청이 많이 왔었어요.
네.
ITV 경인방송에 아침에 생방송 아침을 연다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네.
네, 거기에서도 출연 요청이 와서 역시 흔쾌히 응하고 방송이 나갔어요.
네.
나간 다음에 한 열흘 좀 지났을까? 그 PD님이 전화를 주신 거예요.
네.
방송 진행을 해보지 않겠느냐.
그냥 출연이 아니라 진행을.
진행을.
네.
그래서 정말 깜짝 놀랐죠.
아, 그러셨겠네요.
그 방송 출연한 것이 계기가 돼서 이제 우리나라 최초의 장애인 TV 방송 진행자가 이제 <laughs> 된 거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지금 하고 계신 프로그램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네, 지금은 KBS 네, 3라디오의 심준구의 세상보기 네, 진행자로 일하고 있고요.
KBS 심준구의 세상 보기, 네.
그리고 FEBC 극동방송 네, 참 좋은 내 친구 네, 데일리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극동방송, 네. 우리가 보통 장애인에 대한 어떤 오랜 관행이라든가 편견이라든가 그릇된 인식으로 인해서 문제가 계속 생기고 있죠. 아, 그런 문제에 대한 어떤 좀 개인적인 의견을 좀 듣고 싶습니다.
그 우리 장애인들은 남보다 뭐 지원을 더 받고 싶다? 다른 사람보다 특별 대우를 받고 싶다? 사실 그거 아니거든요. 선진 외국에 나간 그 시각장애인들이 자꾸 우리나라에 안 들어오려고 그래요.
왜요?
그럼 왜 그러냐 이렇게 물어보면요.
네.
거기가 뭐 복지제도가 잘 돼서 뭐 다른 지원이 잘 돼서라는 얘기를 하질 않아요. 시선이 편하다. 나를 대하는 사람들의 분위기가 너무 편하다.
아, 시선이 편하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이거예요. 그 장애인이 지나가면요. 다시 한번 쳐다보거든요. 그리고 아이들 데리고 있는 엄마들도 장애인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불쌍한 아저씨야, 잘해드려야 돼. 위한다고 하는 이야기지만 그걸 듣는 장애인들은 아, 정말 힘들거든요.
음,
단지 장애 때문에 더 불편한 것은 분명히 있죠. 그거 현실이죠.
네.
그러나 그런 것들은 사회 인식 개선으로 지원이 적절히 이루어지면 얼마든지 함께 할 수 있다. 바로 이런 인식을 함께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공감합니다. 그러면 아예 이참에 우리 그 비장애인들이 조금 좀 신경 써서 관심을 좀 가져줄 부분 있죠. 뭐 호칭이라든가 아니면 우리가 일상 속에서 대하는 에티켓 문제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도움 말씀을 좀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특히 호칭 문제에 있어서 주의가 정말 많이 요망됩니다. 왜냐하면 말하는 사람은 별 생각 없이 말을 해도 듣는 사람한테는 정말 큰 상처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 시각장애와 관련해서는 소경, 장님, 봉사, 그런 말 많이 싫어요.
아, 봉사.
근데 사실은 그런 것들은 옛날에는 관직명이기도 했어요.
아, 소경과 봉사가요?
공사, 그 관직명입니다.
아, 그렇군요.
시각장애인은 생계를 유지하기가 나라에서 볼 때 힘든 거예요.
네.
그러니까 관직을 내려준 겁니다. 그래서 녹을 줬어요.
그렇군요.
그런데 그게 결코 나쁜 의미는 아니었어요. 문제는 그런 것들이 이제 시대가 변하면서 전부 시각장애인을 희화하거나 많이 열악한 측면으로만 한 거예요.
문제는
그 대표적인 게 장님 개천나물 한다. 소경이 문고리 더듬는다. 이게 다 유쾌하지 않은 벙어리, 그 청각장애인들 정말 싫어하거든요.
벙어리,
왜소장애인들, 난쟁이, 정말 해서는 안 될 표현이고요.
난쟁이.
그런 호칭들을 너무나 많이 아직도 쓰고 있고 심지어는 언론과 방송에서조차 여과 없이 사용되고 있다는 겁니다. 절름발이식 행정이나 절름발이식 이런 거 너무 많지 않습니까? 언론에서도 정말 함부로 써서는 안 될 표현들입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대화로 따뜻한 마음을 말로 먼저 표현을 해서 그렇게 함께 한다면 우리 사회 정말 살기 좋은 사회 될 겁니다.
지금 현재 한국복지방송이죠. 운영을 하고 계신데 이곳에서는 주로 어떤 업무를 하고 계신가요?
한국복지방송은 사회적 기업이고요. 우리 청각장애인의 방송 접근권을 돕는 자막방송, 수화방송, 그리고 저처럼 눈이 안 보이는 시각장애인을 위한 화면 해설 방송, 그런 걸 이제 제작하고 지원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요.
수화방송, 화면 해설 방송. 사실 장애인에게 제일 필요한 것이 그들이 스스로 자립하고 독립할 수 있는 구조적인 어떤 그 시스템을 구축을 하는 것인데, 자, 그런 맥락에서 보자면 사실 교육이란 키워드가 빠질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교육과 관련해서 지금 심준구 씨가 준비하고 계신 계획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 계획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해주시죠.
네. 장애를 갖고 있다? 몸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많이 없어짐을 의미하거든요. 그렇다면 어떤 일을 합니까? 머리로 하는 일을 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바로 교육이 뒷받침되는 일이거든요. 전부 지식적인 일들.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교육은 우리 장애인들에게 너무나 중요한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지원이 반드시 뒤따라야 가능해지는 분야다 라는 것이 이게 아주 큰 방점이에요, 사실은.
네.
그래서 우리 장애인들이 접근하기도 좋고 또 공부하는데도 편리한 그런 교육 매체를 계속 구상하고 연구해 오던 중에 이제 <laughs> 그것이 이제 열매로 나타나서 그렇게 지금 애쓰고 있습니다.
네. 네. 오던 중에.
장애인이 편하면 비장애인은 어떻겠습니까? 더 편하거든요.
네.
전철에 그 엘리베이터 많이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까?
예. 네네.
그거 우리 장애인들이 계단 이용할 수 없으니까 정말 어려운 어려운 그런 주장들을 통해서 엘리베이터가 생긴 거거든요.
예. 네.
지금 누가 더 많이 이용하는지 한번 보세요.
아.
장애인이 편하면 비장애인은 더 편하다.
그런 인식의 개선이 필요하겠군요.
그렇죠. 이건 또 다른 추가 비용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다 같이 함께 더 편리한 세상, 살기 좋은 세상으로 나아간다.
네. 음.
네, 이렇게 생각을 좀 가져줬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좀 어렵고 고통스럽고 절망하고 좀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혹시 주변에 있다면 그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좀 전해주고 싶으신가요?
네. 사실 요즘 힘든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그렇죠.
네. 그리고 우리나라 자살률 높다는 건 많이 이제 널리 알려졌죠. 그런데 부디 다시 한 번만 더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빨리 결론 내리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시각장애가 저에게 봤을 때 이거는 어느 쪽으로 보나 이건 재앙이지 다른 그 무엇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지금 인생을 쭉 돌아보면요. 시각장애가 아니었으면 내가 지금처럼 이런 가치 있는 인생을 살 수 있을까? 방송을 진행하면 제가 진행하는 방송을 듣고요. 자살하러 가던 사람이 돌이켜서 저한테 연락 오고 마음을 다시 살아보겠습니다 하고 간 사례도 여러 사례가 있어요. 지금 힘드실 때 그걸 너무 안 좋게만 빨리 결론 내리지 마시고 조금 더 버티시고 견디시다 보면 그것이 오히려 나를 성장시키고 나의 인생에 더 좋은 일이 있게 하는 밑거름도 될 수 있다. 네, 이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심준구 씨를 모시고 많은 이야기 나누어 봤습니다. 듣는 내내 제 자신 무척 반성하게 됐고요. 또 그동안 몰랐던, 때로는 무관심했던 사실들을 깨달을 수 있었고, 또 앞으로 나의 행동이 어떻게 변화되어야 할지를 생각해보는 시간이 됐습니다. 사방이 막막한 어려움 속에서 좌절이나 절망을 겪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나에게 조금이라도 힘이 될 수 있는 그 무언가가 반드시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경기TV 이규석의 공감편지, 시청자 여러분의 사연 기다리고 있습니다. 경기일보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이규석의 공감편지 시청자 게시판 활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함께 자리를 해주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요?
네. 정말 편안한 자리였고요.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이 있는지 너무 늦게 한 게 아닌가? 네, 그런 생각까지 들 정도로 네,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규석의 공감편지 오늘 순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